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저기 댓글이 하도 안 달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지었어요. 얘는 아토, 얘는 서토. 일단 아토부터 깨워볼. 야, 학교도 있었어. 야, 진짜, 진짜 늦었어, 진짜. 여러분, 이제 9시 되기 일보 직전. 야, 일어나. 빨리 양치해. 싫어요. 그럼 그냥 가. 네, 감기 걸리. 아, 감기 안 걸렸다고. 감기 안 걸렸어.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봐요. 보냈습니다. 자, 잘 자셨네. 자셨습니까? 자, 그다음에 한번 유치원 생활, 학교 생활 한번 볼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청소도 시켜줄게. 자, 서토가 또 빙. 야야야, 일어나, 일어나. 잠깐만요. 아유, 모기 선생님이 이상한 걸 갖고 있었어요. 제가 제일 아끼는 그림. <clears throat> 자, 어쨌든 생활 살펴보시죠. 아, 오늘 빨리 왔죠. 야, 너 설마 엄마가 니도 속였냐? 어, 그런 것 같아. 아휴, 7시인데 9시 되기 직전이라 나 못 하나. 그러니까 친구가 하나도 없지. 아휴, 근데 저기 옆반에서는 뭘 만드나 보다. 아휴, 그러게. 나 좀 잠깐 졸았다. 야, 야, 하하하하하. 그렇잖아, 그렇잖아. 우리가 왜 맨 뒷자리인 줄 알아? 과자 먹으라고. 깨깨깨깨. 그거 완전 공감. <laughs> 과자 먹어야지, 선생님. 또 잠시 후. 뭐 잠시 후. 언제 나왔대? 우리 일단 선생님 불러볼까? 해달이 선생님. 네. 해달이 선생님. 넘어졌어. 해달이 선생님. 해달이 선생님. 해달이 아휴, 그래, 그래, 왜 그러냐고. 어? 왜? 저희 수업. 지금 7시도 안 됐잖니. 아니, 그냥 7시밖에 안 됐잖니. 아니구나, 8시구나. 아휴, 위. 아, 힘들어. 어쨌든 내가 말해줄게. 자꾸 쉬는 시간. 이거 어디? 어, 이쁘네. 어디? 어, 그래. 어, 리본 이쁘구나. 어, 그래, 그래. 저 모자 새로 샀어요. 어, 그래, 그래. 모자가 아주 이뻐. 넌 뭐니? 없어요. 그냥 재밌어서. 더 한참. 학교는, 초등학교는. 휴, 그렇겠다. 좀 자야겠다. 휴휴, 진짜 지각이었다고 한다. 얘가 언제 왔는지 궁금하다면 바로 바로 방금 왔습니다. <laughs> 다행히 9시에 딱 맞춰와서 다행이라니까. 선생님이 안 왔어, 사실. 크크크. 자야겠다. 선생님, 아이, 부르지 마, 선생님. 선생님. 아, 부르지 말라고. 선생님. 선생님, 저기, 아토가 늦게 왔어요. 뭐? 혼내야겠지. 야, 야, 너 일로 와. 잠깐 일로 와봐. 진짜 선생님이 안 혼낼게. 안 때린다니까. 자, 유치원반 가서 수업해. 선생님, 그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늦고 싶으면 유치원에 해. 유치원에 가. 어, 싫어요. 폭발. 아휴, 그래. 선생님 데려갈게. 선생님 사실 마법이 있다. 어떻게 하냐면, 와, 어때? 히히히. 멋지지? 다시 선생님 수업할 거니까 다시 책 펴, 책 펴.
거기 누가 자고 있는 사람 없지? 선생님 진짜. 선생님 참고로 귀 뒤에. 응? 뭐야? 나 너 보이는데? 야, 야, 김우유 나와. 아, 큰일 났다. 선생님 왜요? 너 거기서 벌 서고 있어. 아, 네. 아, 너무 싫다. 어. 꼴 좋다. 아, 맞다. 나도 나와 있으면 안 돼. 선생님 또 싫다. 없네. 원래 바라가 원래 귀가 달렸어. 저 귀 달려줘. 아, 그랬구나. 아, 미안하다. 자, 어쨌든 so good. 한참 유치원 끝. 끝. 그럼 언니도 좋아할까? 더 나왔다. 왜요? 원래 5교시잖아요. 오늘 목요일이야. 그래서요? 목요일 5교시 아니에요? 너 이제 3학년이야. 낄낄낄낄낄. 너 이제 3학년인데 그래가지고 6교시 때 목요일이었어. 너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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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해. 아, 맞다. 근데 있잖아. 그 강아지 녀석 어디냐? 그 곰돌이 그 둘러싼. 걔요? 걔 설사. 그거 말하지 마. 아니, 물어보고 왜 말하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 네. 혼잣말이 들렸나? 그래, 들린다. 죄송합니다. 그래. 계속하기 뭐. 다 안 죄송해. 일단 사과를 전수로 했으니까 내가 귀여운 걸 뺏을게. 안 돼, 그거 어디 가져온 건데. 아, 미안해. 여기 다시 선물로 줄게. 아니, 다른 거 줄게. 그래, 다른 거 줄게. 아니요, 주지 마세요. 자, 기다려봐. 내 주머니에 뭐가 있거든. 뒤적, 뒤적, 뒤적. 나. 이거 한정판 인형 아니에요? 응, 맞아. 20. 자, 이제 6교시 끝. 이제 선생님 먼저 간다. 퇴근. 퇴근! 그렇게 기보에 날아가셨다고 한다. 아, 우리 같이 가자. 그치?
쟤네는 뭐 합체를 하냐. 얼마나 기뻤을까. 그러게. 아, 맞아, 맞아. 아유, 둘은 자고 있구먼. 아휴, 6교시까지 자고 있다니. 우리 집으로 왔다. 삐리뽕 빠라뽕 삥삥. 쟤는 이게 왜 이래? 이거 주고 싶은데. 야, 여기 나 필요 없어서. 어, 진짜 나 고마워. 나 인형 짱 좋아해. 잠깐만. 뒤적뒤적. 뒤적뒤적. 인형 나는 중. 아빠. 야, 우리 같이 가자. 그래, 그래. 가자. 예. 이렇게 집에 갔다. 아, 나도 이제 집 가야겠다. 슝. 날라갔다고 한다. 아, 난 동생 데리고 와야지. 다들, 자, 다들 이제 끝났습니다. 자, 이제 언니나 누나, 오빠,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다 만나세요. 가자. 가자. 아, 잠깐만, 내 친구들이랑 같이 가도 돼? 응? 네 친구들 별로 없잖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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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별로 많잖아. 아, 아니, 내가 얘네를 다 업고 가라고? 끄덕끄덕. 잠시 후. 아, 친구들 다 데려주고 오기. 나 자야겠다. 얘네들이 늦게까지 일어나는 이유. 학교 끝나자마자 꿀잠 자서. 오. 늦게까지 자서 X. O가 맞았습니다. 잉크. 어, 얘들 왔네, 언제? 응? 뭐지? 밤인가? 어? 밤도 아닌데? 밤도 아닌데? 그럼 여러분, 안녕? 야, 너희도 인사해. 싫어, 싫어. 안녕. 여러분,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쿠키 영상. 쿠키 영상. 꼭. 아닌데, 아닌데, 우리 냄새. 우리 집 아닌데. 여기는 저기 쓰레기통이 박혀있는 애 모시고. 그리고 또 저기 쓰레기통 집은 내 집이고. 그리고 또 제 내가, 뭐야, 쟤 왜 저기 있어? 아싸, 여기 최고급 빌라. 좋겠다. 아, 뭐야. 뭐지? 왜 내 집에 뭐 난장판에. 난 가야겠다. 쿠키 영상 끝. 안녕.